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이 제품은 사나그에서 나온 G6S라는 이어 클립형 이어폰 제품이 되겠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이고요. 제가 몇 번 소개시켜드렸던 요 사운드피츠의 고프리 요런 식으로 생긴 요런 류의 스포츠 이어폰이 되겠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블루투스 V5.3의 이어폰 제품 자체는 35mAh, 그리고 충전 케이스를 포함하면 370mAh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색상은 여기 베이지라고 쓰여져 있죠. 참고로 셀러분이 제품을 하나 더 보내주셨어요. 이 제품은 이제 블랙 제품인데 블랙 제품, 베이지 제품 이렇게 하나씩 보내주셨습니다. 요번에 개봉하지 않은 제품은 나중에 뭐 구독자 이벤트로 뿌리던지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사나그 정품 홀로그램 스티커 이런 것도 붙어져 있네요. 생산 날짜는 2024년 9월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최근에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빨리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비닐을 뜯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띠지를 분리하면은 이렇게 사나그 박스가 있고, 요거를 이렇게 오픈을 하면은 이렇게 본체가 들어가 있는데 잠깐 옆으로 놓고, 안쪽에 이렇게 VIP 카드가 들어가 있는데 198원? 중국 위안화 같은데 이걸로 뭘 구매하는 데 쓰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쪽에 충전을 위한 USB-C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사나그 앱 설치를 위한 QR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나그 제품 G6S 제품의 사용 설명서, 중국어로 된 설명서가 있고요. 뒤쪽에는 영어로 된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제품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흰색 비닐에 이렇게 쌓여져 있죠. 요걸 이렇게 뜯어 보면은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나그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뒷면에는 간단한 뭐 모델명이라든지 Made in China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케이스 재질은 무광 재질로 되어 있어서 깔끔합니다. 그리고 요 사나그 폰트가 금색인가요? 요런 걸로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한번 케이스를 오픈해 볼게요. 케이스 오픈. 요 케이스를 열고 닫는 느낌은 뭔가 삐걱거리는데? 요 케이스 열고 닫는 힌지 느낌이 막 그렇게 부드러운 것 같진 않아요. 뭔가 살짝 저렴한 느낌에 열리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케이스 안쪽은 이렇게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제품 한번 꺼내 보도록 하죠. 근데 제품이 이렇게 겹치게 들어가네요. 제품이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중간에 요 ear clip이라고 해야 되나요? 귀에 걸치는 부분이 이렇게 겹치게 수납이 됩니다. 이게 상당히 신기한 부분이고, 요쪽 이어폰의 요쪽 부분에도 사나그라고 이렇게 제품 로고가 적혀져 있습니다. 제품 자체는 상당히 작고 가볍네요. 상당히 가볍습니다. 디자인은 요렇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파란색 부분은 떼줄게요. 제품이 상당히 가벼워가지고 그렇게 귀에 부담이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는 아닙니다. 일단 요 Sanag G6S 요 제품 언박싱은 여기까지였고, 제가 요 제품으로 음악을 좀 들어보고 와서 다시 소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언박싱한 Sanag G6S 블루투스 이어폰 제가 들어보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가격을 몰랐는데 이게 가격이 꽤 하는 제품이네요. 가격이 58,000원이야. 참고로 제가 언박싱 할 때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이 제품 사나그 셀러분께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이 제품 언박싱 할 때 약간 케이스 열고 닫는 느낌이 좀 별로여서 조금 약간 삐걱거리고 조금 싸구려 느낌이 나가지고 좀 불안불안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음악을 들어보니까 음질 자체는 괜찮았어요. 의외로. 그래가지고 사운드 자체는 꽤 괜찮았다. 그리고 유닛 자체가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착용감도 나쁘지 않았어요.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 요 사진을 보시면 조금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귓구멍에 들어가는 방식이 아니에요. 요거 귓구멍에 그냥 걸쳐 있는 방식입니다. 오픈형 이어폰이라서 귓구멍을 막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바깥 소리도 듣고 음악이나 뭐 라디오 이런 거 같이 들으시라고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사운드가 새는 건 아닌데 조금 단점이 최대 볼륨이 살짝 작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 부분이 살짝 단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코덱은 최대 AAC까지만 지원합니다. 그래서 완전 고음질 코덱, 뭐 LDAC라든지 그런 거는 지원하지 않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오픈형 이어폰이기 때문에 고음질 코덱을 지원할 이유는 그다지 없어 보이긴 해요. 어차피 이제 외부 소리랑 섞이다 보니까 그렇게 고음질 코덱이 가는 의미가 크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제품 안에 들어있었던 QR코드를 이용하셔가지고 사나그 앱을 따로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그 앱을 통해서 EQ, 사용자 지정 이런 게 가능하니까 이 제품을 좀 더 자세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나그 앱을 별도로 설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제품 살짝 유닛이라든지 ear hook 크기 자체가 상당히 작아가지고 그렇게 잘 눈에 띄지 않는다? 그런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거는 살짝 일장일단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착용감이 괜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착용감이 괜찮다는 거는 약간 귀에 그렇게 핏하지 않는다라는 말과 동일하거든요. 살짝 과격한 움직임을 하면은 얘가 살짝 귀에서 덜렁덜렁 거릴 수 있다. 요거는 조금 감안하셔야 됩니다. 이게 귀에 핏하게 딱 달라붙으면은 압박감이 있어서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살짝 귀에 그냥 걸쳐져 있는 느낌이라서 압박감이 없고 착용감은 괜찮다. 대신 그렇게 완벽하게 핏하진 않다. 요 정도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가볍게 정리를 해보면은 장점, 사운드는 괜찮은 편이다. 유닛이 가벼워서 귀가 편하다. 그 다음 단점은 케이스 열고 닫는 느낌이 별로다. 삐걱거림. 최대 볼륨이 낮은 느낌이다. 그리고 귀에 핏한 느낌이 아니다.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나그 G6S 제품 한번 들어봤고요. 58,000원은 조금 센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요즘처럼 이렇게 블루투스 이어폰이 많은 상황에 58,000원은 조금 비싼 것 같긴 한데 제가 셀러분한테 이 제품 할인 코드를 받아왔거든요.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이 제품 구매 링크랑 할인 코드 적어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 뭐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다 이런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